어, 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오늘은 어, 유튜브에서 제가 실버 버튼 개봉을 하러 갑니다. 실버 버튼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사실 받은 지 좀 됐어요. 받은 지 좀 됐는데 계속 아까워서 개봉 못하고 있다가 드디어 이제 개봉합니다. 드디어 이제 개봉하는데 어, 친한 형님 치과에 가서 개봉할 거예요. 뭐 여러 가지 명분이 있는데 그 형님이 제 채널에 많이 출연을 해주셨었습니다. 뭐 공부법 관련해서도 좀 출연을 했었고 시승기 촬영도 출연을 해주셨었고 앞으로도 또 출연을 해주실 계획이고, 사실 실제로 나와서 출연하는 건 되게 귀찮습니다. 되게 귀찮은 일인데, 자, 지금 친한 형님 치과에 예, 실버 버튼 갖고 왔습니다. 아, 좀 부끄럽네. 형, 저 왔어요. 예, 왔어요. 들어갈게요. 형, 저 왔어요.
왔어?
예.
이야, 안 뜯었어 아직?
아직 안 뜯었어요. 이게 십만 넘으면 뭐 너 신청해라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바로 안 떴어요. 그래가지고 뭐 거기다 메일을 보내서 나 십만 넘었으니까 보내달라 그러니까 바로 그냥 일사천리로 해결이 되더라고요. 제가 그때 십만 됐을 때 영상 찍었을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게 뭐 꼭 잘 되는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저는 뭐 잘 되는 게 잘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생지사 세용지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잘 되는 게 잘 되는 게 아니고 뭐 안 되는 게 또 안 되는 게 아니니까, 이게 잘 되는 것 같지만 또 유튜버 하다가 그냥 졸지에 망하는 사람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개인 유튜버의 결말은 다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저한테 뭐 도움이 될지 혹은 독이 될지는 아직 모르는 겁니다. 아직 모르는 거고, 그래도 일단 뭐 목표는 백만으로 해보겠습니다. 백만으로.
어, 짱이다.
형, 왔어요. 왔어요.
아, 실버 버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열죠?
네? 제가 뜯을까요?
예.
어, 나, 나 뜯는 영광?
예.
카드
아, 저도 이걸 영광으로 생각해 주시니까 영광이긴 해요. 그래도 이렇게 바쁘신 분께서 직접 또 뜯어주셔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아까 되게 한가했는데
아, 그래. 지금 좀 바쁘시네.
갑자기. 오,
이게 외국에서 온 것 같아요.
이거 유피에스 외국에서 왔다는 뜻인가 봐.
아.
이렇게 해서 대박. 이름, 오, 수잔,
와, 뭐라고 써있지? 이 수잔이 뭐 오너인가 보죠?
수잔.
경영
<laughs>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Congratulation이래. You've just done something. 어, something 했대. 아, 그렇네.
뭐 그렇다 치고 일단, 예.
아, sincerely. Sincerely가 중요한 거 원래.
예.
Sincerely.
진짜 진심으로 축하한다 그런 얘기.
씨이오래, 이분이 씨이오. 글씨는 우리 아들 스타일인데.
와,
오, 아, 요, 아, 이렇게 써있구나.
어디? 아, 예, 맞아.
아예 한글로 써.
이거 써줘요.
진짜 멋있다.
근데 이게 되게 이렇게 빼쭉하게 돼 있어서 멋있네.
뭘로 만들어졌어?
아, 진짜, 아, 이게, 아, 이게 그냥 입체, 입체적이네.
쓰리엠?
예. 이게 다음 골드는 한 백만인가 보죠?
백만인가 보다.
백, 그냥 제가 백만 갈 수 있을까요?
백만이 되는 그날까지. 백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내년? 와, 여기가 진, 거울이야, 거울.
닥신. 그러네.
와, 진짜 멋있다.
와.
약간, 애플 같은 약간 알루미늄으로 만든 거.
걸게끔 돼 있나 뒤에는?
뒤에 걸게, 걸게 돼.
뒤에, 아, 뒤에 진짜 이렇게 걸게 돼 있네.
우리 병원에다 걸면 되겠다.
이거 조금 여기 맡겨도 될까요?
네.
그죠?
어우, 고마워요.
그래도 받아주시면 저도 영광이네요.
우리 병원에다가 잠깐 걸어야 되겠다.
예. 여기 병원에 누가 오셨다가 혹시 알아보는 사람 있으면 뭐 그래도 이렇게. 예.
아, 내가 요즘에 환자들한테 닥신 아시냐고 물어보는데 아직까지는 잘 없어.
그래? 아, 아 그래요? 좀 더 분발해야겠네. 아.
한 명은 걸리지 않을까?
예.
어, 졸업장 이런 거 놓는 데다가 한번 볼까요?
아, 그래? 어우, 멋있겠다. 예, 한번.
놀러 갈까요?
예. 지금 바쁘신 거 아니에요? 지금 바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일 좋은 자리. 제일 좋은 자리.
<laughs> 자리, 자리 너무 좋은데.
어.
좀 다음에도 한번, 다음에도 한번 출연해 주시.
아, 네, 출연해야죠.
예.
네.
예, 앞으로 잘, 잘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네. 백만 되는 그날까지.
예. 차량 협찬 좀.
아, 네, 맞아요.
사모님도 유튜브 시작하셨죠?
아, 와이프도 소소하게 이제 시작했는데, 네, 그렇습니다.
예. 나중에 때가 되면은 좀 이렇게, 예, 때가 되면.
때가 되면 예, 오픈하는 걸로. 네.
지금은 조금 또 좀 부담스러워하시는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딱 이렇게 환자분들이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딱 왔을 때 이렇게 보이는 위치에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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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제일 좋은 자리예요.
예, 혹시나 요거 보시는 분은 여기 원장님한테 잘 말씀드리면 또 특별히 좀 잘해 주실 수 있으니까 <laughs> 뭐 어떤 혜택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잘 해주실 테니까.
원래 싸요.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좀 바쁘셔가지고. 예.